안녕, 나 아침부터 떠나요. 떠나기 전 빵 사려고 명란 바게트 맛집에 왔더용. 헉! 나도 모르게 이만큼 담았어요. 명란 바게트는 계산대에서 구매 가능. 난 오늘 후쿠오카 떠나는데 날씨 왜 이리 좋은 거야. 구마모토를 가기 위해 텐진 버스터미널 왔음. 자자, 구마모토 가는 사람 집중. 티켓은 편도가 아닌 왕복으로 사라. 혼자 가면 이 매, 둘이 가면 사 매 회수권. 그러면 더 저렴하게. 꿀팁 인정. 그리고 버스는 두 시간 반 타야 함. 아니 이거 뭐야? 일본 사람들 다 말랐나요? 좁아도 너무 좁아. 그래도 콘센트도 있고 스봉도 준비되어 있음. 그리고 배고파서 빵 먹었는데 두 번째 빵도 먹었는데 건강한 빵과 초코의 만남.
소시지 빼면 그냥 그랬어요.
뭔가 애매해. 얼큰하게 자고 일어났더니 도착하고 시간 남아서 또 빵 먹었게.
구마모토 도착.
한 입 먹자마자 행복이 가득해. 그래 그래 이 맛이었지. 이 명란 바게트를 사랑해요. 시간 돼서 숙소로 이동해요. 이 버스 굉장히 빈티지 하시다. 소도시 감성을 느끼다 보면 흠, 이번 숙소는 배고팡 저녁 먹자잉.
숙소 도착 후 그냥 그랬음.
여기 미슐랭 플레이트 선정됐대요.
근데 난 그냥 그랬음.
밥 먹었으니 소화시켜야지. 다이소 보이면 내 발이 거기로 향하고 있음. 근데 시골 다이소라 그런가? 제품 왕만흠. 그리고 나 이거 추천해. 라임이 있는데 또 쌌어용. 헤헤. 여기 생각보다 규모도 너무 크고 처음 본 제품들도 가득했음. 헤헤, 귀엽잖아. 나 일억 쓸 듯. 이미 유명한 키티 케이스도 있게. 나 근데 마멜은 처음 봤음. 이 외에도 처음 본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좋았어요. 그리고 내가 못 참고 바로 담은 건 너무너무 귀여워. 유유.
오늘도 일억 쓰고 끝!